아이씨.
들어가 볼까?
네, 들어가시란데.
엄마 한번 들어가 본다고.
알로 알로 일로 와봐. 끝나냐고 물어보시오.
엄마가 한번 물어봐. 엄마 유족회 이렇게.
아니, 그렇게 그래. 우리 아들이 다 싸 그래.
아니 나가라 그래. 나가라 그러면 안 되지.
뭐?
법원에서 왜 나가라 그래.
아 예.
왜 나가라고요?
왜 나가라 왜?
왜 나가라게?
끝났네. 아 어르신한테 좋게 해야지. 아 어르신한테 좋게 해야지. 아 어르신한테 지금 뭐야 지금?
지금
비가 이렇게 오는데. 아니 어르신 어머니 알았어 어머니 내가 모시고 올라니까. 엄마 엄마 이거
엄마
어머니
물어보도 못해?
예.
이만큼 다 이렇게 하니까 얘기 내줘야 돼.
맞아 엄마 가만 두지 마.
어머니 다칠까봐 그래 다칠까봐.
다쳐 죽 아들도 죽어.
근데도 그렇게 힘을 그래요.
이 나이 아들도 죽었는데.
죄송해요 죄송해요.
괜찮아
그래. 맞아. 왜 못 들어가게 해요?
그렇게 하면 안 되지. 죄송해요.
같은 말을
이 주위에 얼마 노인들 내일 구십 개 구십 개 구십 개 오기라 구십 개.
내일 모레 구십이신지.
구십 개 해주시오.
아니
좋게 해, 좋게 해. 다칠까봐 엄마 알았어. 엄마 엄마
그쪽에서 질성 빼지 말어.
이렇게 비를 맞고 끝났는가 안 끝났는가 이야기를 해줘야 돼.
그 말만 해줘. 끝났는가 안 끝났는가.
안 끝났어.
끝났어 안 끝났어?
저희도 몰라요. 저희도 몰라요.
몰라요?
네, 저희도 몰라요. 아무것도 안 죽였잖아요, 저희도. 네.
아니 죄인 다른 소리 해. 죄인 이 엄마가 죄인인가?
였다 그러면 전두환이 못생긴 저 키가 커서 자라고 잡게.
이 엄마가 죄인이야?
아니야, 아니요.
아, 오늘은 이해해 그러고.
아, 어머니 다칠까봐 그래요.
아니 저, 저 경찰 경찰 아저씨 오늘 같은 날은 이해해.
아니 다쳐도 괜찮아.
야 고향이 고향이 어디시오?
나, 나 광주 토백이.
어?
우리 아버지도 피해자예요.
그러니까 좀 봐주시라고.
똑같아요.
같은 말이면 좋게 해야 돼. 같은 말이면.
엄마 엄마.
손 천분 나갖고 있을게.
저희 아버지도 똑같아요. 저희 아버지도
걔들 가정 알아. 먹고 살려 진짜 이렇게 할 수 없다. 하지만 같은 말에도 늙으니까 이러고 있은 게 뭐도 어, 언제 끝나냐면 이러고 있다가 말을 고, 고맙게 해야 돼. 우리는 법을 몰라.
어.
법 있어갖고 새끼를 때리겠어.
아니 법을 모르네. 엄마 저한테 빵 다 쳐불어 이 개새끼들. 엄마.
누나 누나 누나.
아니 영원한테 그러면 쓰가자 어른한테 그러면은.
알았어 이제 이제
내일 모레 내일 모레 내일 모레 구십 개 구십 개예요.
아, 나올 때 말을 해야지라.
왜 알아?
곧 나와라.
그래도 이제 가심이 벌떡벌떡 해갖고 한정에 어찌지
아니 궁금한 게 물어보라고 하셨잖아. 아니 궁, 궁금하신 게 엄마가 응? 들어가셨지요.
아직 안 끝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비가 비를 맞고 이러고 있지만 시간이 아직 안 끝났다든지 끝났다든지 얘기를 해줘야 돼.
광주경찰 약간 많이 나왔어.
아, 그래도 내가 안에 있어. 안에
딱 문 열고 들어가래.
안에 들어가서 물어보고 사실 언제 끝나요 모르고 말을 제대로 해줘야 될 것 아니야.
에너지가 아까워.
광주 법원 원래 그래요. 광주 법원 원래 싸가지가 없어요.
맞아. 야, 이 엄마가 무엇이 두려웠고 무섭겠는가?
내일 모레 며칠 있다 나올라.
홍양, 홍양. 이 엄마가 무엇이 무섭고 두려웠겠어. 아주 짝짝 찔 죽여도 분이 안 풀려.
딴데 세분 아니야?
그죠? 어머니요.
생각을
스물아홉, 스물아홉 살 문 아들이 가봤는데 얼마나 기가 막히게.
어떻게 살으셨어?
얼마나 기가 막히게.
백이는 백인, 백인제 자식하고 지금 손님들 데려다주고 오다가 공범으로 맞아 죽은 거야. 십팔 일 날 최초로 죽은 공범으로 맞아서 때문에 그 매일 날 가보고 시사국으로 이렇게 얼마나 기가
몇 달 살겠어요? 나 남편이 없는데.
그러나 전광 입장에서 몇 번을 세게 된 거. 망할 때 생겨.